운동선수들 중에 아마추어 운동선수가 있고 프로 운동선수가 있죠. 우리나라에도 프로 스포츠가 없다가 큰 기업들이 생기면서 상당히 오래됐지만 프로야구, 프로축구, 프로배구 인기 있는 그런 스포츠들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아마가 있고 아마추어죠. 아마추어와 프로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걸 이렇게 좀 생각하면서 말씀을 오늘 좀 묵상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일반적으로 뛰어난 기술과 노련미가 있다면 그런 사람을 프로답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프로. 그렇죠? 정말 너무너무 그 분야 너무 잘하는 거야. 익숙하고 능통하고 그런 것을 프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일이 서툴고 실수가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마추어 같다 이런 표현을 쓰죠. 아마추어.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분야의 어떤 일들을 할 때 저 사람은 진짜 프로 같다 이런 얘기를 듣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어느 분야에 너무 너무 잘하는 거야. 그래서 프로 같다. 반대로 실수하고 막 이렇게 자꾸만 뭔가 잘못하고 있으면 아유, 세월이 얼마나 지났는데 너는 항상 왜 그러냐 그러면서 아마추어 같다 그러면 기분 나쁩니다. 내가 서 있는 분야에, 전문 분야에서 이렇게 평가받으면 무척 기분 나쁜 거죠. 근데 이쯤에서 또 생각할 것이 아까 아마추어 팀과 프로팀, 운동선수들 생각을 하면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신앙인들은 어떨까요? 세상의 직업군에서는 그렇게 프로다워야 되고 프로 정신으로 살아야 되고 이렇게 되지만, 그렇게 인정받고 싶지만 신앙인들은 아마추어가 돼야 합니다. 믿음 생활은 정신 자체가 아마추어 정신이 필요하다. 여러분, 아마추어라고 하는 말은 어원학적으로 보면 사랑한다는 뜻의 라틴어 아모르에서 왔습니다. 요새 어떤 한참 됐지만 아모르 파티 뭐 이런 노래 제목이 있어서 뭐 그랬죠. 근데 아모르라고 하는 말은 사랑한다는 말인데 아마추어의 어원적인 의미가 거기서. 아마추어가 어리석다 막 이런 좀 이렇게 미숙하고 어리숙하고 늘 1단계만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 정신적인 면에서는 매우 귀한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희생하는 것이 아마추어입니다. 프로는 돈 때문에 직업적으로 하지만 아마추어는 사랑하기 때문에 합니다. 요즘 비인기 종목의 운동선수들 그 애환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보여질 때가 있더라고요. 평생 그 운동을 해도 먹고 살 수가 없어. 다른 프로, 화려한 프로 인기 스포츠는 별로 하는 것도 없는데 수십억 연봉을 받는데 목숨 걸고 해도 끼니가 힘들어. 프로팀도 없고 비인기 종목. 그런데 그 운동하는 선수들이 얼마나 정열을 불태워서 그냥 평생의 사명처럼 생각하고 운동하고 그 운동을 그 경기 종목을 뭐 알리고 싶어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돈 때문이 아니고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아마추어가 신앙인의 정신이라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께 얻고 누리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내가 예수 믿어서 뭐 조건 딱 이게 아니에요. 신앙은 그래서 아마추어 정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당신의 사역을 위임하시고 싶었어요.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 만났고 특별히 베드로에게 당신의 사역을 위임하시고 싶은데 그 귀한 사역을 위임하시면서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딱 한 가지만 베드로를 통해서 확인하고 싶었어요. 학력, 재물, 사회적 명성, 얼마나 건강하냐? 이런 거 예수님이 묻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때 주님이 물으신 거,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 잘 알죠? 세 번이나 묻는 주님의 그 물음 앞에 베드로의 마음이 무너졌어요. 하지만 주님이 묻는 물음은 변함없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라고 대답하자 예수님은 주님의 그 사역을 다 위임하신다. 그래서 베드로가 위대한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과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훌륭한 일꾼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섬기는 아마추어 신앙인이 될 때 진짜 훌륭한 사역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의 정신입니다. 이것이 무너지는 순간 신앙은 병듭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이제 그런 눈으로 또 한번 들여다봅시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사신이라고, 즉 다른 말로 대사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주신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사신이다. 대사와 같은 존재다. 말씀하십니다. 고린도 교회는 교회 안의 갈등으로 인해 시험에 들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참 뜨거운 교회였지만 얼마나 많은 문제가 많았는지 몰라요? 그때 그 많은 문제가 교회 앞에 생겼는데 그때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대사임을 잊지 말아야 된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사신 같은 존재다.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그 유명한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0절 말씀인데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국가 간의 수교가 체결되면 대통령이 대신 대통령의 권한을 거의 위임받은 한 대사를 그 새로 체결된 그 나라에, 수교가 체결된 그 나라에 보내는 것이 대사잖아요. 그래서 대사가 파견되어 가면 자국 동포들의 안전과 보호를 책임지는 총책임자로 대사관에 갑니다. 거기 가면 이미 수교를 하기 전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기 가서 우리 국민들이 뭐 기업을 한다거나 뭐 거기 가서 생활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막 생기니까 국가 간에 여러 가지 교류들이 일어나면 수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거기 대사가 가면 자기 고집만 피우고 앉아가지고 그러고 있으면 이건 심각한 문제가 생겨요. 대사로 파견돼 가면 그래서 자기 국민들 잘 살고 있는지, 기업도 잘하고 있는지, 건강은 어떤지 나라를 대표해서 챙겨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외국에 가서 어려운 일이 생기면 제일 먼저 찾는 데가 대사관인 거예요. 거기 가야 내가 뭔가 보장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분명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대사라고 말씀하시는 혼란한 고린도 교회에 바울 사도를 통해서 교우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속에 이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의 대사로 파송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떤 것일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왔는데 하나님의 대사로 파송받았다면, 그런 존재가 우리라면 우리가 할 일이 뭘까? 첫째는, 대사는요, 나를 파송한 조국이 있음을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사는 자기 조국으로부터 파송받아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이거 반드시 기억해. 때문에 대사는 본국의 명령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자기 맘대로 하면 국가에 손해를 주거나 명예를 실추시키기 딱입니다. 따라서 항상 파송한 조국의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기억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파송받은 하나님의 대사들입니다 하는 것이. 신앙인의 정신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를 이 땅에 대사로 파송한 천국의 명령에 복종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영원한 집이 없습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본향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잠깐 있다가 떠나가는 나그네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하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죠. 최희준 씨가 부른 하숙생이라는 노래가, 가사가 이런 가사예요. 뒤에 길게 있지만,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철학적이죠. 이게 그냥 대중가요 가사 같지만 매우 철학적입니다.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이게 대중가요의 가사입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임에 분명합니다. 성경도 얘기하죠. 하지만 여러분, 어디서 왔다고 어디로 가는지 모른대요. 이 노래 가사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세상 사람들에게 딱 맞는 얘기고요. 우리도 그런가요? 여러분, 이 노래가사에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믿고 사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이 땅에 나그네로 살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믿음의 고백 속에 매우 중요한 겁니다. 이 고백이 흔들리는 순간 신앙도 프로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순수함을 잃어버리는 이상한. 분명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야곱이 아들 요셉이 국무총리로 있었던 애굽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안 내려가면 다 죽게 생겨서 자기 가족들 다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가서 바로 왕을 알현합니다. 그때 바로 왕이 나이 많은 야곱에게, 이 황제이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네 나이가 얼마냐? 바로 황제가 야곱에게 묻습니다. 너 나이가 몇 살이야? 이렇게 묻는 거죠. 완전 할아버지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 뭐 황제니까 뭐 그냥 그렇게 묻습니다. 그때 야곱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나그네 길에 세월이 130년이니. 130살 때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이런 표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세상에 와서 잠시 살다가는 나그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조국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우리를 잠시 세상의 대사로 파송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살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모든 것을 다 두고 가야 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가는 길에 뭐 좀 가지고 갈까요? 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 부르시던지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 하고 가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본국으로 송환하면 대사가 그냥 일 놓고 딱 가는 것과 똑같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의 삶을 사는 것이 필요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본향이 있음을 기억하고 주님 나라에 합당한 하나님의 대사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대사는요, 해외 동포들을 잘 보살펴야 하는 거죠. 자기가 파송받은 그 나라의 자기 백성들 돌보는 일이죠. 대사의 중요한 임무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분명히 우리를 하나님의 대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사는 이 땅에 있는 천국 백성들을 보살펴야 하는 사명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들을 돌보고 위로하며 격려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특징이 그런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대사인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죠. 그래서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삶을 사셨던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말씀이 뭐예요? 내가 그렇게 살았는데 요한복음 13장이 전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놀라운 본을 보이시는 그 유명한 사건이 있는 말씀에 후반부쯤에 사시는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이 제자들에게 주신 사명의 말씀. 그러니 사랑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성도인 우리를 볼 때 뭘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판단할까요? 세상 사람은 우리를 볼 때 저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이구나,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것 보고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성도인 우리를 볼 때 재물이나 출세한 것을 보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도 간에 서로 사랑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압니다.
대사는 동포들에 대한 사랑이 있어야 대사직을 훌륭하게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형식적이 되고 출세만 탐하고 더 높은 자리에 가기 위해서 기웃거릴 것입니다. 조금 더 오래 있으면 아유 빨리 좀 불러주시지 본국에서, 나 여기 이 후진 나라 순서로 꽂아서 뭐 수십 번째 뒤쪽에 있는 사람들도 기억 못하는 그런 나라 대사하면 막 기분 나쁘다고 생각해서 빨리 불러주어서 1등 나라로 좀 가고 싶은데 이러기가 쉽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대사인 우리도 교회와 성도에 대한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은 아마추어 정신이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 유명한 성경 주석가 바클레이가 정말 유명한 이런 얘기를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이 교회에 나오게 된 것은 신앙에 대한 이론에 설복되어서가 아니라 기독교인의 사랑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좀 더 이어집니다. 많은 사람이 교회를 떠나게 되는 이유는 성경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교인들의 불친절과 사랑이 메마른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바클레이의 그런 얘기. 실제로 여러분, 이번에도 교우들, 온교인의 날에 교우들 이렇게 교회로 모이자, 기존 교우들 모이게 하는 그거 했잖아요. 그래서 오기가 너무 어려워. 그중에 일부 몇 분들은 마음이 상한 게 있어요. 교회 용기 내서 왔는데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교우들의 어떤 말 때문에, 이상한 행동거지 때문에 마음의 상처가 탁 생겼어요. 조용히 떠났다가 교회를 못 오는 거예요. 교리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사람 거의 없어요. 하나님의 대사로 살아야 되는 우리들이 그 사명을 잘 감당 안 하고 그것 때문에 상처가 되어서 교회를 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후에 우리는 서로 인사하면서 교제를 합니다. 예배 전에도 그럴 수 있지만 예배 후에 그런 시간을 갖죠. 성도들과 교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의 마음. 사랑의 마음.
사랑이 있으면 쫓아가서 인사하게 돼 있습니다. 오랜만에 본 사람. 사랑이 없으면 냉랭합니다. 왔다 가는 모양이다. 근데 그 사람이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오랜만에 교회 왔다 갔는데 누구 집사님, 누구 권사님이 나 좀 부를 줄 알았더니 아는 체도 안 했어. 혹여나 그러면 교회 오랜만에 왔다가 더 큰 상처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그런 기대를 할 수도 있겠죠. 그 마음의 핵심적인 것은 사랑에 있어요. 성도들 중에는 여러분, 넘어진 자를 일으키고 상처 있으면 싸매어주고 아픔이 있으면 위로하고 눈물을 흘리면 닦아주어야 합니다. 낙심한 자를 위로하고 격려해야 합니다. 이런 일 잘하는 성도가 좋은 대사입니다. 좋은 대사. 또한 성도들 가운데는 믿음이 약한 자, 결석하는 교인들을 안타까워하면서 기도하고 연락하고 찾아보는 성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이 천국의 대사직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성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파송받은 천국 대사임을 기억하십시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성도들을 사랑으로 잘 돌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대사는 자기 나라를 잘 홍보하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관광이, 해외여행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이후 난리가 났다고 하대요. 막 봇물 터지듯이. 관광이 외화 획득의 주요한 자원이죠. 특별히 유럽의 많은 나라들, 그중에 뭐 이탈리아나 프랑스나 뭐 그리스나 뭐 이런 나라들, 예루살렘, 특별히 이스라엘 같은 이런 나라들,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국. 이런 나라들은 뭐 나라 다른 일 별로 안 해도 관광 수입으로만도 나라가 유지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나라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대사는 자기 나라를 홍보해서 관광객을 많이 유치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열심히 홍보해야 합니다. 홍보는 우리들에게는 전도입니다. 전도. 전도란 뭐냐? 예수 믿으면 천국 가서 영생을 얻습니다.
이거 선전하는 거, 그게 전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대사인 우리의 사명이기도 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 유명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옛날 성경은 선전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었어요. 지금은 선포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유대 역사가 중에 유명한 요세푸스라고 하는 역사가가 있습니다. 유대 나라의 역사가죠. 이 역사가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기록해서 표현했다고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전체가 하나님의 선전요원이었다. 초대교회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학자의 기록이니까. 이 사람이 기독교인도 아니었고 그냥 역사학자였을 텐데 역사학자의 눈으로 볼 때 초대 기독교인들은 얼마나 대단했는지 그것을 얘기합니다. 요즘에 가끔 그런 거 보죠. 언론에 뉴스 보면 기업들이 과대 광고 혹은 거짓 선전을 해서 징계받고 막 벌금 내고 그런 일들이 종종 있죠. 좋은 제품이 아니었는데 가짜 제품을 진짜 제품으로 둔갑시켜서 안 좋은 제품을 좋은 제품이라고 막 과대 광고하고 그래서 문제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약도 죽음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건강을 영원히 지켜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삽니다. 예수님은 최고의 보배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마음껏 섬기고 홍보하고 전도하는 사람, 이게 하나님의 대사의 모습. 바울은 하나님의 대사로서 예수님만 자랑하고 홍보했습니다. 하나님의 홍보 대사의 대표 주자가 바울이에요.
그래서 오직 그렇게 살았어요. 우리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십시다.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자랑하며 사십시다. 또한 영생을 누리는 천국을 자랑하며 사십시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아야 마땅합니다. 예수님께 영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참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께만 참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예수님만 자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기억할 것, 우리는 하나님께 파송받은 하나님 나라 대사. 우리가 어떻게 이 대사의 사명을 감당할 건지. 하나님 나라 대사는 세상 일꾼과 다르니까 아마추어 정신이 늘 있어야 돼요. 능숙하지 못한 그런 표현이 아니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감당하지 하는 그 정신. 그 마음 가지고 나의 조국 천국이 있음을 알려야 되고, 이 땅에 살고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잘 돌봐야 되고, 나의 조국인 우리의 조국인 하나님 나라와 우리의 구세주신 예수님을 잘 자랑하고 홍보하면서, 이게 대사의 삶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 대사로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십시다. 이 사명을 감당할 때 꼭 기억하실 것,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모든 사명 감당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빠진 사명은요, 프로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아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대사다운 믿음의 삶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을 참으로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